네, 이 labeling 기법도 이제 text labeling에 속하는 기법이고요. 어, response selection 답변 선택이라고 합니다. 한번 어떤 내용인지 같이 보겠습니다. 네, response selection은 대화 중에 마지막 말에 대한 올바른 대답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선택형이라는 말은 이제 이미 대화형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그런 여러 대답 중에 얘가 제일 맞아 라고 이제 답변을 선택해 주는 거예요. 네, 즉 조금 더 정확성을 높이기 위해 데이터를 만들어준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제 이거는 강화 학습에 많이 사용되겠죠. 이미 만들어진 애한테 이게 맞아, 이게 맞아 라고 조금 더 정확하게 대답하게끔 유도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구축한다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대화의 문맥을 파악해서 가장 자연스러운 답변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text labeling은 진짜 의미론적인 게 너무 중요해요. 그냥 텍스트 그 자체 말고 이 텍스트 안에 의미를 물어보는 거, 그거를 찾아주셔야 돼요. <clears throat> 예를 들어 뭐 우리 요즘 챗봇 많이 쓰잖아요. 딱 챗봇을 누르면 뭐 "반갑습니다. 무엇을 도, 도와드릴까요? 라고 질문이 오면 뭐 저희 회사 같은 경우 에이디에스피에 질문이 있습니다. 오면 네, 뭐 이렇게 답변을 줄 수 있어요. 네 라고 답변할 수도 있고 뭐 ADsP 수험서 판매 일 위는 데이터에듀 혹은 뭐 에이디에스피는 데이터 분석 준전문가입니다 라고 해석까지 해줄 수 있는데, 여기서 가장 챗봇이 대답하기에 알맞은 답은 책 상품에 대한 문의인가요? 아니면 뭐 내용에 대한 질문인가요? 라고 한 번 더 물어서 필요한 내용을 끌어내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clears throat> 한 번 더 질문을 하는 답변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활용이라고 적혀 있지만 사실은 얘가 기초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답변을 먼저 만들어내는 거, response generation이라고 하는데 만들어내야지만 인공지능이 네, 구축이 될 거고 그 인공지능이 대답한 것들을 가지고 이제 selection을 해서 조금 더 정확한 대답을 주는 이런 게 이제 네, 올바른 구축 과정인데, 이게 만들어내는 것보다는 선택하시는 게 좀 더 편할 것 같아서 저희가 이렇게 반대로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실습도 선택으로 하실 거고, 네, 얘는 완전 학습, 아예 아무것도 모르는 인공지능한테 어, 너는 이런 거 학습해서 이런 질문에 이렇게 대답해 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텍스트로 이 response를 직접 입력하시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프로젝트, 실습 프로젝트 해볼 것은 질문에 대한 가장 적절한 답변을 선택하는 이제 챗봇 인공지능 개발을 위한 labeling 프로젝트입니다. 어, labeling 대상 기준은 상담원과 고객의 대화를 일부 보여드릴 거예요. 네, 왼쪽처럼 보여드릴 건데 가능한 시간대가 있을까요? 라는 질문에 답변이 어, 오른쪽 같이 세 개가 있으면 네, 예약 시간을 말해주는 게 가장 올바르겠죠. 네, 그래서 질문의 문맥에 맞는 정확하고 명확한 정보가 있는 답변을 선택해 주셔야 되고요. 사용자에게 필요한 정보를 선택해 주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것도 일 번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고 어, 모든 걸 확인해서 모든 답변이 들어갔을 때 뭐가 제일 적절한지만 확인해서 클릭해 선택해 주시면 된다. 선택해 주시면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